안녕하세요, 베이티비입니다. 오늘은 일 편 프리뷰 총정리편에 이어 직업 세부 분석편입니다. 나이트크로우 시작하실 분들께 필요한 정보만 모아 모아 와봤습니다. 그럼 영상 집중! 나이트크로우에는 총 네 가지의 클래스, 각 클래스마다 두 개의 직업으로 파생되는데요. 승급은 삼 차까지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클래스별로, 직업별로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한 번에 보기 쉽게 근접형, 원거리형으로 나눠서 순서대로 설명드릴게요. 가장 먼저 swordsman 클래스. 이 클래스에는 한손검과 쌍검 직업이 있는데요. 어떤 무기를 선호하는지에 따라 탱커, 딜러로 역할이 나뉘어지니 이 점 참고하셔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한손검부터 살펴봅시다. 한손검의 경우 swordman으로 시작해 soldier, knight, royal knight 순으로 승급합니다. 영상에서도 나와있듯 한 손에는 검, 다른 손에는 방패를 쥐고 있죠. 공격과 동시에 받은 피해를 감소시켜주면서 보호막까지 사용할 수 있는 직업인데요. 아군을 보호하는데 이만한 직업 또 없죠. 탱커의 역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느 정도 안정적인 플레이를 보장하면서 우리 편을 지킬 수 있는 직업인 거죠. 쌍검! 쌍검의 경우 swordman으로 시작해 dual sword, slayer, mad slayer 순으로 승급합니다. 방패는 필요없다. 양쪽에 오직 검만 쥐고 있겠다. 오른쪽 왼쪽 전부 검을 쥐고 있는 이 직업의 경우 한 손검 한 대 때릴 시간에 두 배로 파바박 공격을 가할 수 있는 만큼 공속이 매우 빠른 직업 중 하나입니다. 근접전에서는 거의 달인급이라고 봐도 무방한데 특이한 점이 있다면 생명력 흡수 형태의 포지션입니다. 이제껏 전사 계열에서는 안 보여줬던 특이한 형태더라고요. 근접 직업하고 싶다면 swordman, 그중 탱킹인지 딜링인지에 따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클래스는 워리어. 이 클래스에는 양손검과 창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생명력과 파워, 이 두 단어가 키워드가 되는 직업입니다. 대상을 압박하면서 공사하는 역할을 맡고 있는 만큼 한방이 묵직한 그런 클래스죠. 양손검부터 보면 큰 검을 휘둘러 돌진하는 힘이라고 적혀있는데요. 워리어로 시작해 vanguard, general, grand general 순으로 승급합니다. 거대한 대검에서도 알 수 있듯이 전장에서 선봉장을 맡기 딱 좋아 보이죠? 엠엠오알피지에서 익숙하게 보던 전통 탱커 양손검 되시겠습니다. 정석적인 직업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양손검 추천드립니다. 조사를 해보니 근접 일 tier로 꼽는 직업 중 하나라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창, 워리어에서 시작해 impaler, 신 impaler 순으로 승급하는 이 직업은 적을 끌어당겨 발을 묶어 속박해버린 후 공격을 퍼붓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몹이 강할 경우 이런 스킬을 발동하면 더욱 효율적으로 공격을 가할 수 있겠죠? 일 대다 전투에서 어그로를 끄는 역할을 하거나 강한 적은 잠시 홀드시켜두고 약한 상대 순으로 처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무기 특성상 공속도 매우 빠른 편에 속하면서 엠엠오알피지 특성상 흔하게 볼 수 없는 직업인 만큼 좀 색다른 역할을 하고 싶다고 하면 이 녀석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근접형 설명은 끝났고 원거리형 두 가지 클래스 살펴봅시다. 세 번째 클래스, 위치입니다. 이 클래스에는 지팡이, 마법봉이 있는데요. 쉽게 말해서 공격하는 마법사를 선택할 것이냐, 힐러를 할 것이냐의 기준에서 고르시면 좀 더 쉬우실 것 같습니다. 둘 다 레이드나 파티 단위에서는 빠질 수 없는 귀족 직업인데 완전히 성격이 다르니 특징을 잘 살펴보시고 나에게 맞는 직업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팡이부터 설명드릴게요. 지팡이의 경우 위치로 시작해서 professor, mage, archmage 순으로 승급합니다. 한 줄 설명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불과 얼음의 원소를 다루는 직업입니다. 원거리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적을 화염에 휩싸이게 한다거나 얼음으로 무력화시켜버리는 직업입니다.
몰이사냥이나 레이드에서 상대편을 꼼짝없이 잠시 정지 상태로 만들고 싶거나 기왕하는 마법사 시원하게 폭격 마법 써가며 해보고 싶다면 이 직업인 거죠. 마법봉. 마법봉의 경우 아군을 치유하는 희망이라는 문장 보면 눈치채시겠죠? 위치에서 시작해서 scholar, cleric, saint cleric 순으로 승급합니다. 치유가 메인인 이 직업의 경우 아군의 생명력을 회복해주면서 해로운 효과를 제거해주기 때문에 파티 전투에서는 필수적인 존재죠. 아군의 생명력을 오래 지켜주면서 뒤에서 서포트하는 게 맞다 하신다면 마법봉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네 번째 클래스 헌터네요. 단검과 활로 나뉘어져 있는데 두 무기가 완전히 성격이 다르더라고요. 단검, 헌터로 시작해서 rogue, assassin, shadow 순으로 승급을 하는데요. 익숙한 단어 들리시나요? 어쌔신, 근접 암살자의 역할을 합니다. 주 스킬로는 침묵, 중독, 속박같이 디버프 위주의 스킬들이 많은데 이를 통해 치명타를 주거나 대상을 무력화하는 게 메인 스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대가 어떤 부분에 약점이 있는지를 잘 파악해서 때에 맞는 디버프를 걸어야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작 난이도가 있을 것 같은데요. 컨이 좀 되신다면 이 직업 굉장히 매력적일 것 같습니다. 활은 뭐 클래식하죠? 어떤 게임에서건 무난하게 즐길 수 있는 직업 헌터로 시작해 아처, sniper, phantom sniper 순으로 승급합니다. 나이트크로우에서 가장 긴 사거리를 자랑하면서도 입문용으로 어떤 거 하면 좋을까 했을 때 가장 먼저 언급되는 녀석이죠. 사거리가 긴 만큼 다가오기 전에 적을 실명으로 만들면서 말뚝딜을 한다던가 근접하게 오기 전에 처치해버리는 방식이라 초반 육성 난이도도 쉽고 별다른 컨트롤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나이트크로우 클래스별로 근접, 원거리 나눠 설명하고 그에 파생되는 직업까지 모두 보여드렸는데요. 한 줄 요약도 안 들어가면 섭섭하시겠죠? 입문용으로는 양손검과 활, 만약 나는 떼거지로 플레이하거나 길드 단위로 노는 게 좋다고 하신다면 한손검과 마법봉, 창 정도가 괜찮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과금, 무소과금 기준으로 한번 살짝 나눠본다면 초반 투자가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직업은 쌍검, 이도류 직업들은 보통 근접 딜러를 하면서도 체력 소모가 심하기 때문에 수급해야 하는 포션의 양도 타 직업에 비해 더 많은 편입니다. 핵과금 유저들이라면 이 직업 추천드리겠습니다. 무소과금도 궁금하시겠죠? 볼 것도 없습니다. 활, 자동사냥 돌리면서 돌아오면 죽어있고 다시 끌어다 사냥터 갖다 놓으면 다시 죽어있는 거 싫다. 내가 원할 때만 플레이하고 안전한 직업 원한다고 하시면 추천드립니다. 초반 투자도 얼마 들지 않아 입문용, 원거리 직업 선호하시는 분들께 딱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사월 이십칠일에 오픈 예정인 나이트크로우 프리뷰편에 이어 직업편 설명드렸는데요. 어떠신가요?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네요. 직업편 영상이 많은 도움 되셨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도 알찬 게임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